간다 간다 박성호가 간다의 박성호입니다. 오늘 박성호가 간 곳은요, 경기도 양주에 나와 있습니다. 아, 정말. 자, 우리 양주에 이 분식 맛집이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 또 대한민국 국민 간식 1등이 뭡니까? 예, 그렇죠. 바로 떡볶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국민 간식을 대표하는 대표주자 떡볶이 맛집인 이름하여 떡볶이 행성! 아, 이 떡볶이 행성의 정말 가장 큰 장점을 그날 사용할 떡볶이 떡을 아침에 바로 뽑아 그 쫄깃쫄깃하고 신선하고 야들야들한 떡볶이 떡을 사용하는 바로 즉석 떡볶이 맛집입니다. 여러분, 예전에 떡 쫄라 아시죠? 떡볶이 쫄면 라면, 아, 이렇게 딱 해. 또 야끼만두 들어가줘야 돼. 이것이 바로 즉석 떡볶이의 완전체입니다. 이곳에는요, 즉석 떡볶이뿐만 아니라 떡꼬치, 치킨, 팥빙수 갖가지 그 맛 있는 것들이 쫙 아주 많이 포진되어 있다고 합니다. 저와 함께 떡볶이 행성의 맛집으로 간다 간다 해! 자, 떡볶이 행성에 제가 안착했습니다. 아, 우리 또 사장님이 또 각고의 노력 끝에 발견하신 맛있는 것들로 이렇게 쫙 채워져 있습니다. 사장님을 한번 모시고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행성장님 모시겠습니다. 사장님. 아, 사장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정말 젊디 젊은, 예, 젊은 피 사장님이십니다. 예, 우리 떡볶이 행성 사장님이 또 직접 이름까지 또 지으시고, 와, 또 이렇게 또 오픈을 또 하셨습니다.
아, 네, 맞습니다.
떡볶이 행성이 그 떡볶이는 이 즉석 떡볶이가 이제 메인인 건 거죠.
그쵸, 즉석 떡볶이가 메인입니다.
저 옛날에 그 중학교 때 진짜 많이 먹었습니다. 예, 참 이렇게 또 보니까 반갑기도 하고, 예, 여기 딱 떡쫄라에 야끼만두인가? 예, 딱.
네, 맞아요. 저희,
아, 그죠? 예, 여기 기본이고, 그 다음에 추가할 수 있는 것들이 이제 뭐 계란도 있고 또 뭐가 있습니까?
네, 맞습니다. 우삼겹도 있고요.
오, 그래요?
네, 그 다음에 이제 떡사리도 추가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야채살이랑 어묵살이, 저희가 토핑이 되게 다양해요.
와, 와, 많이 발전했다. 예. 아, 그래서 취향에 맞게. 이건 뭡니까, 이거는? 네.
요거는 딱 보셨을 때 엄청나지 않습니까?
이거 지금 뭐 파전 같기도 하고, 뭐 오코노미야끼 같기도 하고.
그쵸.
예.
요거는 야채튀김입니다.
야채 튀김인데 이렇게 크다고?
<laughs>
와, 대단하다. 예.
야채튀김에 이제 기본적으로 되게 조그만 하잖아요. 근데 저희는 이 조금 더 푸짐하고, 그 다음에 위쪽에 또 베이컨이 들어가 있어요.
예. 오.
베이컨이 들어가서 끝까지 바삭하고 더 맛있게 드실 수 있게끔 저희가 만들었습니다.
참, 야채만 먹으면 조금 약간 심심한데 약간 어떤 그 동물성이 들어갔구나, 또 단백질이 들어갔어요.
네.
그리고 요건 떡꼬치.
네, 맞습니다.
오, 예.
떡꼬치도 저희가 아침마다 직접 떡을 저희가 직접 공급받아요.
예.
판밀떡을 직접 받는데 그거로 만든 떡꼬치예요.
진짜 이거부터 먹어봐야겠다, 그러면. 와, 진짜 이거 내가 아까 테이블 보니까 테이블마다 이걸 다 시키시더라고. 와, 진짜 여러분 이 찰기 보세요. 오, 오. 보통 떡꼬치는 그냥 이렇게 이렇지가 않은데, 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 야, 이거 완전 연출 대박이다 이거. 와, 떡꼬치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일단 떡의 식감이 너무 좋습니다.
그쵸.
아침에 떡을 내놓으니까 양념도 너무, 너무 맛있고.
양념도 저희가 직접 만들어요.
요거 뭐예요?
요거는 이제 김말이 튀김이고요.
네.
보시면은 20cm long 김말이 튀김입니다.
와, 여기는 무조건 다 그냥 대물이야. 다 커.
저희 김말이 같은 경우도 저희 아침에 직접 만들어요.
아, 진짜요?
그래서 김말이 튀김은 한정 수량입니다. 다 팔리면은 그날 못 팔아요.
이거 무조건 먹어봐야겠다. 와, 일단 요거를 싹싹 그냥 끓고 있습니다. 와.
즉석 떡볶이 맛있게 드시는 방법이 있는데, 일단은 면이 예쁘니까 면이랑 쫄면이 기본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이걸 먼저 드셔야 돼요.
네, 뭐예요? 그렇죠. 아, 지금 이거 먹어도 될까요?
네, 바로 드셔야 됩니다.
아, 와. 참 이게 왜 이렇게 옛날에 맛있어가지고. 아, 요 양념을 또 직접 다 개발하시고.
그쵸, 맞습니다.
아니, 그러면 대표님은 나이도 좀 젊으신 것 같은데 어떻게 뭐 전공이 뭡니까? What is your major?
저는 호텔 조리학과 전공입니다.
오, 와.
요리 전공했어요.
졸업을 하면 사회생활 경험으로 이제 호텔을 좀 가서 일을 한다라든가 그런 경우가 이제 많은데 그 바로 졸업하시고.
제가 어렸을 때부터 장사하는 거 워낙 좋아했는데 장사에 관련된 이제 공구 같은 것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아, 그렇죠.
그런 것들이 이제 관심이 워낙 많다 보니까 요리를 하면서도 장사 생각이 들고 요리를 하면서도 떡볶이 생각이 들고 하다 보니까 떡볶이를 하게 됐네요.
아우, 맛있다. 와.
어묵이랑 또 떡이랑, 떡은 또 이제 저희가 또 갓 뽑은 떡이니까 이제 드셔야 됩니다.
아, 그래요? 와, 그래. 와, 근데 야, 이게 와, 떡 대박. 와, 쫄깃쫄깃. 와, 완전 어른들에게는 추억의 맛. 또 요즘 또 젊은 또 신세대들에게는 새로운 맛, 신선한 맛.
저희가 또 떡볶이가 맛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저희가 떡볶이를 만들 때 일반 떡볶이집들은 그냥 맹물에다 그냥 하거든요.
네.
근데 저희는 육수를 직접 끓여요. 그래서 멸치랑 다시마랑 그다음에 이제 디포리, 그다음에 이제 대파 뿌리랑 양파 이제 기타 등등 해가지고 거의 7가지 넘는 재료를 이제 육수를 끓여가지고 이제 배합을 하다 보니까 이 드셨을 때 뒤에 오는 은은한 감칠맛이 있어요.
아,
그게 저희 육수만의 비법입니다.
보통 제가 보면 맹물을 이렇게 넣고 장을 넣고 딱 끓이는데 여기는 이제 육수가 이제 들어갔다는 거죠.
그쵸.
아, 국물만 맛보겠습니다. 아, 맞네. 국물 깊은 곳에서 우러나는 그 감칠맛이 딱 있습니다. 예. 아, 사람 좋아하겠는데? 예?
실제로 양주 이제 지역 주민분들은 저희 단골분들이 굉장히 많으시고요. 양주 이제 저희 단골분들께서 이제 다른 손님들한테 이제 소개해 주셔서 요즘은 멀리서 오신 게 강원도에서도 오셨어요. 강원도 속초에서요.
다 먹으면 이 또 밥에 국물에 또 밥 볶아서 또 드시죠?
그렇죠. 그렇죠.
지금 모든 테이블이 다 그렇게 드시네. 야끼 만든.
떡볶이를 끓이고 떡볶이 끓일 때도 치즈 넣으면 맛있잖아요. 좀 끓고 나서 이제 저희가 넣어드리거든요. 그러면은 쭉 이제 떡볶이랑 이제 같이 드실 수 있으니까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죠.
와. 와, 좋습니다. 와. 와. 알찬 거 보세요. 원래 양 맛을 한번 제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게 너무 엄청 크다. 이렇게 큰 김말이 처음 봤어. 일단 한 입에 들어가는 식감이 너무 좋고, 직접 만들어서 그런지 당면도 탱탱함이 살아있어요. 제가 볼 때는 요거는 그냥 먹거나 아니면 살짝 찍어 드시고요. 요걸 넣으면 안 됩니다. 퍼져요. 네, 딱딱하지가 않기 때문에. 요거 한번.
네.
와, 이게 그
본인들은 너무 크니까 피자처럼 잘 드세요, 실제로.
그러니까요. 아니, 거의 피자야. 피자 말고 이거는 튀김이니까 피자 어때? 피자. 튀김과 피자의 합성. 피자. 와, 맞아. 이런 것도 주문이 들어오면 즉석에서 바로바로 이렇게 튀겨지나 봐요.
저희 모든 튀김은 다 즉석에서 튀겨드리기 때문에 그래서 시간이 좀 걸려요.
아,
일반 분식집 같은 경우는 이렇게 튀김을 다 만들어가지고 쌓아놓잖아요.
네.
근데 저희는 주문 즉시 이제 튀김을 만들기 때문에 이 바삭함은 극강하게 차이가 날 수밖에 없죠.
네, 더 신선하고.
그쵸?
네. 아. 이건 뭐예요?
요거는 이제 저희 순살 치킨인데 저희 큰엄마가 20년 동안 치킨 장사를 해오셨어요.
순살치. 어디서?
의정부에서.
와, 이 정도. 큰엄마.
큰엄마의 비법이 담긴 치킨입니다.
순살. 와.
100% 닭다리살.
와, 튀김 오셔서부터 맛이 다르네. 응. 그것부터 맛이 달라. 튀김도 은근히 인기가 좀 있을 것 같은데?
네, 치킨이 저희가 가격이 굉장히 저렴해요. 요건 이제 9,900원이고 요거는 이제 10,900원인데 굉장히 저렴해요.
응. 와.
그러니까 이제 많이 찾아요. 저희 5마리까지 한 번에 포장해 가신 손님이 있었어요.
떡볶이 행성이 아니라 맛집 행성이야. 맛있는 거 다 갖다 놨어. 젊은 요리사 출신의 또 사장님이 요즘 트렌드에 맞게 음식을 또 세팅을 하니까 이런 거는 늙은 사람들이 못 따라갑니다. 젊은 감각. 그래서 그런지 손님들도 뭐 다양한 또 연령대 분들이 오시고 계시고, 이미 지금 양주에서 입소문이 그냥 나가지고 이런 거 국물 같은 거 한번 딱 맛보면은 어느 순간 또 갑자기 생각나. 요거 이제 음료는 뭐 어떤 건가요?
어머니가 음식을 잘하세요. 그중에서 잘하시는 게 이제 식혜 만드시는 건데 식혜랑 그다음 이쪽에는 저희 시그니처 음료인 무지개 에이드입니다. 그래서 무지개 에이드 같은 경우는 오렌지 주스가 100% 착즙이 들어간 오렌지 주스가 들어가고,
그냥 뭐 음식에 다 정성을 다 하셨네. 승부 걸었습니다 지금.
그래서 이 음료는 워낙 이쁘다 보니까 또 가족 단위의 손님들이 많이 오세요.
네.
그러면 이제 엄마 저거 먹고 싶어 하고 이제 무조건 시키는 음료 메뉴죠.
좋다.
아, 이상 열당 먹으니까 다시 좀 리셋이 됐어요 지금. 네. 그러면 이제 대학에서 호텔 조리 공부하셨을 때 뭐 자격증 뭐 다 따신 거야?
네. 그럼요. 저는 지금 한식이랑 양식, 중식, 일식 이렇게 4개 자격증 보유 중입니다.
와, 멋있다. 자, 우리 또 즉석복덕기의 활용점정이죠. 아, 볶음밥, 밥을 또 볶아서 한번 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육수 국물에 우려나서 뭐 갖가지 뭐 어묵도 들어가고 또 야끼만두도 들어간 정말 우릴 대로 우린 진액으로 볶은 그 밥의 맛은, 야, 여러분 상상 그 이상일 것 같습니다. 밥 투하! 밥을 또 볶는 동안 그냥 있을 순 없습니다. 요거 차커 이 후식으로다가, 아하,
떡볶이 다 드시면은 빙수 드시고 싶어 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워낙 또 이제 달달한 거 먹고 나서 이제 시원한 것도 먹고 싶으니까.
예.
그래서 요거는 저희가 이벤트 메뉴예요. 떡볶이를 먹으면은 빙수를 저희가 그냥 무조건 드려요.
그냥 준다고?
여기서 조건이 있는 게 리뷰를 작성해 주시면 돼요.
네. 아, 요즘 뭐 리뷰가 기본 아니겠습니까? 예. 작성해 주셔야 됩니다. 아, 팥빙수?
네, 단팥 빙수입니다.
와, 단팥빙수. 그럼 둘 중에 하나 선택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네, 선택할 수 있어요.
오. 진짜 딱 느끼는 거지만 우리 사장님께서 기본적인 맛부터 해서 어떤 딱 돌아가는 이런 시스템, 그리고 이런 서비스, 정말 체계적으로 좀 나름 정리를 좀 많이 하신 것 같아요. 생각도 많이 하시고 구성도 많이 하시고.
네, 그쵸. 이런 것들이 같이 먹으면 좋겠다 하는 메뉴들이 지금 여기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워낙 또 즉석 떡볶이를 좋아하시니까 그런 다양한 여러 군데에서 먹다가 보면 거기서 부족한 부분 뭐 이런 것들을 제대로 포인트를 또 넣어가지고 구성을 좀 하셨네.
네. 이제 볶음밥이 어느 정도 완성돼서 볶음밥은 또 눌러야 맛있거든요.
맞아요. 냄새부터 떡볶이 국물 자체가 아주 그 진국 아닙니까? 밥에 육수가 싹 다 들어가 있는 거야. 떡볶이 맛있다고 너무 많이 드시나요? 무조건 먹어야 돼. 와, 국물도 제대로 들어가 있어가지고. 아, 맞아. 아, 완벽한 어떤 이 기승전결입니다. 사장님, 우리 여기 떡볶이 행사 영업시간이 어떻게 됩니까?
매주 수요일은 정기 휴무고요. 11시에 오픈을 해서 이제 9시에 이제 문을 닫는데 라스트 오더가 8시 반입니다.
네. 언제든지 요거는 이제 뭐 식사 대용 또 간식 대용으로 할 수 있기 때문에 뭐 오셔가지고 또 포장도 해가지고 와서 드시기도 하시고, 네, 매주 수요일에 또 쉰다고 하니까 그거 좀 이해를 좀 해주시고, 자, 마지막으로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한 말씀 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국에서 즉석 떡볶이 맛있는 데가 많긴 하지만은 저희는 떡부터 재료 소스까지 저희가 직접 다 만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드셔보시면은 야, 여기는 정말 진심을 다하는 즉석 떡볶이 집이구나라는 걸 확 느끼실 거예요.
네, 특히 또 육수, 즉석 떡볶이에 들어간 육수를 직접 합니다.
그렇죠?
이건 쉽지 않아요. 예.
정말 우리 또 사장님만의 노하우고 자신감이니까 꼭 많이 좀 사랑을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사장님 인터뷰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여러분 추억이 생각나는, 옛날이 또 생각나는, 그리고 또 대한민국 국민 모두가 좋아하는 우리 또 즉석 떡볶이 그리고 분식의 맛집 떡볶이 행성이었습니다. 본인들이 좋아해야 잘 만들 수가 있다. 아, 오늘의 명언 아니겠습니까? 즉석 떡볶이로다가 추억을 또 생각하고 맛을 또 한번 싹 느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즉석 떡볶이의 맛나라, 맛 행성, 떡볶이 행성으로 이 박성호가 왔다 왔다 해!